냉장고에 넣어두었는데도 돌덩이처럼 달라붙거나 딱딱해지지 않았어요. 열심히 만들어서 냉장고에 넣어두었더니 돌덩이처럼 변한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맛이 너무 짜서 먹기 힘들었던 적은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늘은 우리 아이가 먹어보고 엄지손가락을 척 들어주었던 잔멸치 볶음을 만들어 볼게요. 잔멸치는 보통 구매하면 냉동실에 넣어두잖아요. 냉동실에 넣어두면 냉동실 냄새가 나기도 하고 얼었다 녹는 과정에서 수분이 생기기도 해서 마른 팬에 멸치를 넣고 약한 불에서 볶아줄 거예요. 멸치의 잡내를 날리고 채반에 볶아진 멸치를 꺼내주세요. 멸치는 한번 볶아줘야 비린내도 날아가고 더 고소해져요. 멸치에서 나온 가루들을 털어내주세요. 이 과정을 거치면 멸치볶음이 더 깔끔하게 만들어져요. 통마늘 다섯 개는 편 썰어주세요. 저는 마늘 사오면 냉동실에 통째로 넣어놔요. 얼었다 녹아서 마늘 색이 노란색이에요. 후라이팬에 기름 두르고 마늘을 기름에 먼저 볶다가 멸치를 넣고 약한 불에서 볶아주세요. 마늘 기름에 멸치를 볶으면 마늘 향이 혹시나 남아있을 비린내까지 싹 없애줘요. 나중에 먹어보면 멸치에서 마늘 향이 향긋하게 올라와서 너무 좋거든요. 꼭 마늘 넣고 볶아주세요. 마늘 기름이 멸치에 골고루 입혀지면 원당을 한 숟가락 크게 떠서 넣고 볶아주세요. 설탕이 들어가면 바삭바삭해지거든요. 설탕이 녹으면서 멸치에 달라붙어 멸치 표면이 달콤하게 변해요. 풍미 있는 단맛을 더해주기 위해 맛술도 두 숟가락 넣고 볶아주세요. 요런 작은 멸치는 그냥 먹어도 짜기 때문에 간장은 생략해주는 게 좋아요. 그 대신 감칠맛을 더해줄 참치액을 넣고 다시 잘 섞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불 끄고 마무리로 통깨 넣어서 다시 버무려 주시면 돼요. 저는 요리는 잘 못해요. 결혼하기 전에는 엄마가 해주는 대로 맛있는 집밥 먹기만 했었는데 맛있는 거 먹고 커서 그런가 다행히 똥손은 아니더라고요. 오늘 만든 멸치볶음도 아이들이 엄지척 들어주면서 맛있게 먹었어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도 맛있게 드세요. 아, 맞다. 멸치볶음 통에 담기 전에 한번 식혀서 넣어주셔야 달라붙지 않아요. 식혀서 넣어주세요.